여러분, 안녕하세요. 2016년 5월 27일 밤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신혼부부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21대 CCTV가 지켜보는 가운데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지금부터 8년째 풀리지 않은 이 충격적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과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지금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2016년 5월 27일 금요일, 부산의 한 15층 아파트에서 평범한 신혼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 전민근 씨 32세, 식당을 운영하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내 최성애 씨 29세, 연극배우 겸 학원 강사였죠. 결혼한 지 6개월. 두 사람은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도 금슬이 좋았습니다. 그날 밤 성애 씨는 평소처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은 밤 11시 16분. 손에는 라면과 과자를 들고 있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으로 올라갔습니다. CCTV는 그 모습을 또렷하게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 30분, 민근 씨도 늦은 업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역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CCTV에 찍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는 달랐습니다. 그들의 존재가 마치 공기처럼 사라져버렸거든요. 5월 31일, 성애 씨가 나타나지 않자 가족들이 수소문을 시작했습니다. 전화는 받지 않았고 문자도 읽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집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애 씨가 들고 왔던 라면과 과자는 식탁 위에 개봉되지 않은 채 그대로 놓여 있었고 두 사람의 외출복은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아파트 전체의 CCTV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파트에는 총 21대의 CCTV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출입구와 주요 통로를 감시하고 있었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두 사람이 집에 들어간 이후 그 어떤 카메라에도 다시 나오는 모습이 찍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이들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어떻게 사라졌는지 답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CCTV 사각지대를 중심으로 동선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아니었습니다. 거긴 분명 찍혔으니까요. 그렇다면 비상계단, 15층에서 비상계단을 따라 1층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정면 출구는 CCTV에 찍힙니다.
그래서 거기로 나간 건 아닙니다. 그들은 벽을 따라 움직여 조그만 담을 넘고 주차장 쪽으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주차장은 상대적으로 CCTV의 사각지대가 있었고 그곳을 지나 분리수거장 뒤쪽 벽을 타고 다시 외부 계단으로 빠져나가는 루트. 그렇다면 부부는 계획적으로 이 복잡한 동선을 따라 아파트를 빠져나갔던 걸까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낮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외부인이 사각지대를 파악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였습니다. 게다가 밤이었습니다. 빛도 부족했고 실제 CCTV 화각을 완전히 이해하지 않으면 이 경로를 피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경찰도 말했습니다. 누군가 충분히 훈련되지 않았다면 이렇게 사라지긴 어렵다. 그래서 사람들은 또 다른 사건을 떠올렸습니다. 일본 도쿄 고토부 아파트에서 일어난 실종 사건. 잠시 우리의 시선을 일본으로 돌려보겠습니다. 23살 여성 어씨, 9층에 살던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그녀도 마찬가지로 귀가하는 모습은 CCTV에 찍혔지만 다시 나가는 장면은 없었습니다. 일본 경찰은 아파트 전체 세대를 뒤졌습니다. 총 150세대. 하지만 어씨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고토맨션의 구조는 단순했습니다. 원룸 형태의 복층 구조. 외부 계단 양옆에 딱 두 개의 사각지대가 있었죠. 하나는 외부 계단 출구 근처, 또 하나는 중간 지점에서 자전거 주차장으로 떨어지는 루트. 그 외에는 모두 카메라의 감시 아래 있었습니다. 결국 조사 끝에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범인은 피해자의 바로 옆집에 살고 있던 H씨였습니다. 실종 당일 피해자가 집으로 들어간 직후 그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흉기로 위협해 자신의 집으로 끌고 들어갔고 그곳에서 성폭행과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주민대표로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그는 웃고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문이 지워진 손으로 끝까지 버텼지만 시간이 지나 다시 자라난 손톱 아래서 결정적인 지문이 확인되었죠. 결국 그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첫째, 사람은 그 어떤 카메라의 눈도 피해 숨을 수 있다. 둘째, 실종자는 항상 가장 가까운 사람에 의해 사라진다. 그리고 셋째, 웃고 있는 사람일수록 의심하라. 그래서 사람들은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을 다시 보기 시작합니다.
혹시 범인은 아파트 밖이 아니라 안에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 다시 부산으로 돌아와서 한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민근 씨에게는 오랜 시간 교제했던 여성이 있었습니다. 편의상 J씨라고 부르겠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된 관계였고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던 사이였습니다. J씨는 먼저 결혼을 했지만 그 와중에도 민근 씨와의 관계는 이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그 일로 인해 이혼을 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이후 J씨는 재혼 후 노르웨이로 떠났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건강이 좋지 않았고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 일조차 J씨는 민근 씨 탓으로 돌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2016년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이 발생하기 단 20일 전 J씨는 2년 만에 남편과 함께 갑자기 한국에 들어옵니다. 그녀가 한국에 머문 기간은 고작 3주 남짓. 그리고 민근 씨 부부가 실종된 바로 그 시점, J씨는 예정된 출국 일정보다 2주나 앞당겨 다시 노르웨이로 돌아갑니다. 더 이상한 건 J씨가 한국에 왔다는 사실을 자신의 부모에게조차 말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머무는 동안 모든 지출은 현금으로 처리됐습니다. 숙소는 찜질방, 이동은 대중교통, 기록은 단 하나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자신의 흔적을 숨기려는 사람처럼 말이죠. 경찰은 J씨와의 관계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J씨는 전민근과는 이미 9개월 전 연락이 마지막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순한 친구 사이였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조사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경찰은 J씨를 조사하기 위해 노르웨이 정부의 범죄인 인도 청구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2018년 그 요청은 기각됐습니다. 모든 의혹은 거기서 멈춰버렸습니다. 피해자 가족은 말합니다. 딸이 그럴 리 없어요. 걱정 끼칠 애가 아니에요. 단 한 통의 연락조차 없이 그렇게 살아있을 수는 없어요. 사건은 그날 밤으로부터 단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이제 좀 더 차근차근 그날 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영상을 알고 있습니다. 성희 씨는 밤 11시 16분에 귀가했고 민근 씨는 새벽 3시 30분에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장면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CCTV도 출입 기록도 증언도 없습니다. 마치 그들의 존재 자체가 이 아파트 안에서 지워진 것처럼 말이죠. 이상했던 건 집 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희 씨가 들고 탔던 라면과 과자. 그건 식탁 위에 개봉도 되지 않은 채 놓여 있었고 두 사람이 입고 있던 외출복은 함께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자발적으로 사라졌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어색한 풍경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부는 스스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사라지게 된 것은 아닐까요? 사건 당시 경찰은 이 아파트의 구조를 그대로 복원해 CCTV 사각지대와 경로를 분석했습니다. 이론적으로 21개 CCTV를 피해 아파트를 빠져나가는 길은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비상계단, 주차장, 분리수거장 뒷벽을 따라 외부 계단으로 빠져나가는 동선. 문제는 이 경로를 사전에 정확히 파악하지 않으면 일반인이 우연히 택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기된 가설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이 아파트에 잠입해 있었고 부부가 도착하기 전부터 모든 CCTV 동선을 알고 있었던 사람이 존재했다는 것. 예를 들어 그들은 모르고 있었지만 그날 밤 이미 누군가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시나리오 말입니다. 또 다른 가설은 청부 범죄입니다. 부부가 살고 있는 같은 아파트의 차명으로 월세방을 구하고 그곳에서 은밀히 납치가 이루어진 뒤 남편까지 협박해 지하 주차장을 통해 같이 빠져나오게 했다는 시나리오죠. 이 시나리오가 가능하려면 범인은 부부의 동선, 아파트 구조, CCTV 위치까지 모두 꿰뚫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신원을 감추기 위해 기록을 남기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런 조건을 충족한 인물은 단 한 명, J씨였습니다. J씨는 수사에서 배제되었지만 사건 이후 그녀의 흔적은 모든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사건 이후 그 누구도 민근 씨와 성혜 씨를 다시 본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치 살았던 사람의 흔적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말이죠. 사건이 벌어진 뒤 부모는 매일 성희 씨의 전화기를 들여다봤습니다. 한 번이라도 울리진 않을까, 혹시나 메시지가 남겨져 있진 않을까. 어떤 날은 착신음만 들어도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성희 씨의 어머니는 말합니다. 그 애는 걱정 끼칠 줄 아는 애였어요. 전화 한 통 없이 사라질 아이가 아니에요. 사건 초기 성희 씨의 휴대폰은 전원이 살아있었습니다. 부모는 믿었습니다. 어딘가에서 살아있구나. 우릴 걱정하지 않으려는 거겠지. 하지만 그 기다림은 몇 년이 지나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통장도 신용카드도 SNS도 모든 기록이 그날 이후로 멈춰 있었습니다. 단 한 번도 어떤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죽었다는 말을 부모는 아직 하지 못합니다. 살아있다는 말도 차마 하지 못합니다. 그저 시간만이 흘러갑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부부는 새로운 삶을 선택한 거라고. 도망치고 싶었던 거라고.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난 거라고. 하지만 부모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 아이가 그렇게 무책임할 리 없고 무심할 리 없습니다. 설령 숨어 산다 해도 엄마 아빠가 이럴 줄 몰랐을 리 없잖아요. 어쩌면 그들은 지금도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어떤 이유로든 말하지 못한 채로. 하지만 부모는 묻습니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도 아무 말이 없는 걸까요? 왜 단 한 번도 연락이 없는 걸까요? 사건이 일어난 지 몇 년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 동안 모든 추적은 제이씨의 행적에서 멈췄습니다. 그녀는 부부의 실종 20일 전 2년 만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예정보다 2주 빨리 출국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그들과 연락한 건 9개월 전이 마지막이었고 그저 친구 사이였을 뿐이다. 하지만 경찰은 그 이상 조사할 수 없었습니다. 2018년 J씨에 대한 범죄인 인도 청구는 기각되었습니다. 그녀의 위치는 알려졌습니다. 노르웨이. 하지만 그곳에서도 더 이상 접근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확인해야 할 게 100가지였다면 우리는 그중 99가지를 확인했다. 단 하나 J씨만 확인하지 못했다. 그녀는 지금도 어디선가 아무 일 없다는 듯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녀를 다시 부르지 않았습니다. 부모는 말합니다. 이젠 지쳐요. 하지만 딱 한 번만이라도 그 아이 얼굴을 보고 싶어요. 제이씨가 정말 아무 잘못이 없다면 그냥 나와서 한 번만 수사를 받아주면 안 될까요? 우리는 아직도 이 사건의 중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건 바로 그날 밤 엘리베이터에서 문이 닫힌 그 순간부터입니다. 이제 심호흡을 하고 이 사건의 구조를 차근차근 들여다보겠습니다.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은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이건 누군가에 의해 계획된 침묵의 결과입니다. 엘리베이터에 찍힌 마지막 영상. 그 이후 어떤 출입도, 어떤 소리도, 어떤 발자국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건 우연히 일어난 침묵이 아니라 누군가가 만든 조용함입니다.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비명을 듣지 못했고 아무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범인은 처음부터 소리를 없애는 법을 잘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모든 CCTV 사각지대를 정확히 꿰뚫고 있었던 사람. 아파트의 구조, 엘리베이터와 주차장의 연결, 주민의 생활 패턴까지. 이건 이곳에 익숙한 사람이 아니면 알 수 없는 정보입니다. 게다가 두 사람 모두의 신체나 소지품조차 그 어떤 형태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사건 현장은 철저히 비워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이 사건은 아파트 내부에서 일어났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 누군가가 그날 밤 이미 그 안에 있었고 부부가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 그 누군가는 모든 카메라와 모든 시선을 조용히 피해 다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을 아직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경찰은 가능한 모든 가설을 점검했습니다. 외부 납치, 계획된 도주, 청부 범죄. 하지만 어느 쪽이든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습니다. 이제 사건은 미궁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은 닫혔고 그 안의 어둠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분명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 익숙한 현관 비밀번호, 어두운 거실에 켜지는 불빛, 그 모든 일상이 그대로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성혜 씨와 민근 씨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누군가 데려갔다고, 숨기고 있다고, 혹은 이미 이 세상에 없다고. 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확실하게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엔 확신할 수 있는 사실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단지 남은 것은 그들이 사라졌다는 기록, 그리고 그 순간 이후 흐르기 시작한 아주 긴 침묵뿐입니다. 성희 씨의 어머니는 오늘도 딸의 전화번호를 지우지 못합니다. 민근 씨의 가족은 딱 한 번이라도 그의 흔적이 나타나길 기다립니다. 이런 미해결 사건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충격적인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건은 언젠가 풀릴까요? 아니면 그냥 그렇게 기억에서 사라질까요? 하지만 누군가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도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 비밀을 간직한 채로, 혹시 여러분이 그 단서 하나를 알고 있다면, 작은 기억 하나라도 떠오른다면, 그게 모든 퍼즐을 맞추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부산 신혼부부 실종 사건. 범인은 정말 아파트 안에 있었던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